rpm 이십팔 쪽 해보겠습니다. 어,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랍니다. 연속이면 뭐야? 좌극한, 우극한, 즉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고 함수값이 서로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극한값은 여기서 가지죠. 우리가 일에서 식이 달라지니까 어, 일에서 극한값을 가지는 것만 체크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 이게 극한값이고 함수값은 뭐가 돼? 그때 함수값은 b니까 얘네 둘이 서로 같다라고 하면 되겠죠. 자, 분모에다 일을 넣으면 분모 영이죠. 그럼 분자에도 일을 넣어야 되겠죠. 그럼 일 더하기 a 빼기 삼이 영이니까 a가 이가 되겠죠. 자, 분자식을 좀 정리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 분자식 인수분해하면 x 더하기 삼, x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일이고 약분해서 없어지겠죠. 그래서 x에 일을 넣으면 사가 되고 걔가 누구야? b라는 거죠. 그래서 a는 이, b는 사, 둘이 더하랬으니까 답은 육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얘도 모든 실수에서 x값이 연속이 되도록 하랍니다. 우리가 분수 함수, 즉 유리함수에서 불연속이 되는 지점은 언제냐면 분모가 영이 될 때 불연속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모든 곳에서 연속이려면 분모가 뭐가 영이 되는 부분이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돼요? 분모가 영이 되는 부분이 없으면 항상 연속이라는 거겠죠. 근데 이 차식이 영이 아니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공중에 떠 있어야지만 영이 되지 않죠. 왜? x축과 만나는 얘가 영이 되는 지점인데 걔가 없으려면 이렇게 생겨야 되겠죠. 그쵸? 이 차식 앞에 플러스니까. 그러면 공중에 떠 있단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근이 없다는 뜻이니까 우리 뭐 할 거야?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결론이 옵니다. 그래서 다시 종합해보면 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려면 분모가 영이 아니어야 되고 영이 아니려면 이 차식 그래프가 공중에 떠 있어야 되니까 뭐야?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근데 앞에 이 있으니까 짝수 쓰면 되겠죠. 자, 사분의 d라고 하겠습니다. 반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삼이 되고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a제곱은 삼보다 작으니까 a는 어떻게 돼요? 사이사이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부터 루트 삼까지겠죠? 얘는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 얘는 일 점 얼마 얼마. 그럼 이 사이는 마이너스 일도 있고 일, 영도 있고 일도 있겠죠. 그래서 개수 물었으니까 몇 개? 세 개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백육십사 번. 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랍니다.
됐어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부터 하면 됩니다. 그냥 이제부터 단답형이면 바로 갈게요. x가 일에서 갈렸으니까 여기 x 일 넣은 값이랑 여기 일 넣은 값이 서로 똑같다. 그래서 위에다 일을 넣으면 a 마이너스 오가 되고 b에다 일을 넣으면 일 마이너스 b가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면 a 더하기 b는 육이다. 두 번째, 마이너스 이에서 또 갈렸으니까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값이 서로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사 마이너스 b가 되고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c가 되겠죠. 그래서 b를 이쪽으로 넘기면은 b 더하기 c는 십이다. 자, 근데 우리 하나 줬습니다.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사. 에프 영은 영의 범위는 어디? 마이너스 이하고 일 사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다 영을 넣습니다. x에다 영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b가 되고 걔가 마이너스 사, 즉 b가 사라는 거죠. b가 사니까 사 더하기 c가 십이 되고 c는 육이 되겠죠. 아, c는 육. 그 다음 위에다 b에다 사를 넣으면 a 더하기 사가 육이니까 a는 이가 되겠네요. 다 곱하라네요. 그러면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육, 팔, 육에 사십팔 이렇게 되겠죠. 자, 육십오 번 x는 이에서 연속입니다. 연속이면 뭐야? 역시 극한값, 함수값, 함수값이 서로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극한값, 그때 함수값이 b라 그랬죠. 자, 분모에 이를 넣으니까 영이야. 그럼 분자에도 이를 넣으면 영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사 더하기 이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이 돼. 그러면 a가 뭐가 됩니까? 영. a가 영이니까 우리 a에 영을 넣고 식을 인수분해 바로 해볼게요. 자, a에다 영을 넣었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고 얘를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 x 더하기 이가 되고 x 마이너스는 약분되니까 이를 대입하면 사가 되고 얘가 b가 되겠죠. 그래서 a는 영, b는 사, 둘이 더하랬으니까 답은 사 이렇게 되겠죠. 모든 실수에서 연속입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어떻게 하자고? 갈라지는 지점 어딥니까? 마이너스 일이랑 사일 때가 서로 같아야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이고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일, 이 플러스 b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넘길까요? 넘기면 a 플러스 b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라는 게 나오죠. 그 다음에 사를 넣겠습니다. 사를 넣으면 사 에이 더하기 일이고 얘는 십육 마이너스 팔 플러스 b라는 거겠죠. 그래서 얘는 정리하면 사 에이 마이너스 b가 되고 여기는 팔이니까 일이 넘어오면 칠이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둘이 연립 더합시다. 그러면 오 에이가 오가 되니까 a가 일, 그럼 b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둘이 빼라 그랬습니다. 얘가 마이너스 삼, 그럼 얘는 얼마? 사가 되겠죠. 정답 사 번.
자, 백육십칠 번 절대값이 있습니다. 절대값 있으면 절대값 범위부터 먼저 풉니다. 삼보다 크거나 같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마이너스 x부터 쓸까요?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거나 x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 얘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x가 삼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갈라지는 게 마이너스 삼이랑 삼에서 갈라지니까 얘네 둘이 대입했을 때 서로 같다라고 하면 된다는 거죠. 자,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이가 되고 밑에도 마이너스 삼 넣으면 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자, 정리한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가 되고 얘는 육이니까 넘어오면 사라는 첫 번째 식이 하나. 두 번째 삼을 넣읍시다. 그러면 삼 에이 더하기 이가 되고 얘는 구 더하기 삼 마이너스 b가 되겠죠. 그럼 얘는 삼 에이 마이너스 b가 더하면 십이, 넘어오면 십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적어보면 플러스 b가 사가 되고, 어, 뭐가 잘못됐죠? 아, 여기가 플러스 b죠. 그쵸? 자, 그래서 우리 뭐 할까? 둘이 더합시다. 그러면 이비가 십사가 돼서 b가 칠이죠. 얘가 칠 넘어가면 삼이니까 a는 일 되겠죠? 자, 문제는 둘이 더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결론은 팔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육십팔 번 보겠습니다. x는 일에서 연속이라 했습니다. 역시 여기가 우극한, 좌극한이니까 우리 여기 서로 같다고 하면 되겠죠. 근데 우리 극한이니까 좀 극한으로 표현해 볼게요. x가 일의 우극한일 때 엑스 마이너스 일에 a 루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b가 우극한, 좌극한은 x가 일의 좌극한일 때 어느 식이야? 밑에 식이죠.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같아야 된다. 자, 분모에다 일을 넣습니다. 분모 영이다, 그치? 그럼 분자에도 넣으면 어, 뭐가 되죠? 루트 이에이 마이너스 b가 영. 그래서 b가 루트 이에이가 되겠죠. 그럼 b 대신에 루트 이에이를 넣으란, b 대신에 넣으라는 거고, 자, 그래서 뭐가 공통이야? 우리 a가 공통이니까 a로 묶어낼게요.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a로 묶어버리니까 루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 딱히 계산할 거 없으면 유리화를 하면 되겠죠. x 더하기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되고요. 분모도 루트 x 더하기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되겠죠. 자, 정리해보면 x가 일의 우극한이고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루트 x 더하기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되고, 분자는 a는 남아있고 분모는 앞에 거 제곱하면 x 더하기 일, 뒤에 거 제곱하면 이니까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사라집니다. 그래서 일을 대입하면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니까 분모는 이 루트 이가 되고 분자는 a가 되죠. 그게 좌극한, 우극한은, 아, 이게 우극한, 좌극한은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일 넣으니까 이 빼기 일이니까 얘가 일이라는 거겠네. 그래서 a가 뭐가 돼요? 이 루트 이가 돼요. b는 뭐라 했어요? 거기다 루트 이를 곱하래요. 그럼 b는 루트 이를 곱하니까 사가 되겠죠. 결론! 문제는 둘이 곱하랍니다. 그래서 답은 팔 루트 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백육십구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 항상 연속이려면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우극한, 이의 우극한이 여기 식은 a가 되고 여기는 x가 이의 좌극한 식이 x 마이너스 이의 루트 x제곱 더하기 사 플러스 bx 이 식이라는 거죠. 자, 좌극한, 아, 우극한이죠. 우극한 왼쪽 좌변 먼저 계산해버리면 뭐 대입할 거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a겠죠. 자, 어, 좌극한 봅시다. 분모에 이를 넣으니까 영이야. 그럼 분자에도 이를 넣읍시다. 사 더하기 사니까 루트 팔. 얘는 이비가 영이야. 그러면 이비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고 b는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죠. 아, 그래서 여기는 뭐라 정리할 겁니까? x가 이의 좌극한일 때 x 마이너스 이가 되고 루트 x제곱 더하기 사가 되고 b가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 x 이렇게 쓰면 되겠죠. 딱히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그럼 뭐 하자? 루트 있으면 유리화를 하자는 거죠. 더하기 루트 이 x를 곱할 거고요. 분모에도 똑같이 자, 루트 x제곱 더하기 사 더하기 루트 이 x를 곱하자는 거죠. 자, 그러면 limit x가 이의 좌극한, 분모는 딱히 손댈 게 없죠. 그러면 루트 x제곱 더하기 사 플러스 루트 이 x가 되고 분자는 앞에 거 제곱하면 이거 되고 뒤에 거 제곱하면 이엑스 제곱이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가 돼서 마이너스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사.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면 합차니까 x 더하기 이, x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마이너스 이 없어집니다. 그럼 x에다 이를 대입하면 얘는 루트 팔, 루트 팔이니까 이 루트 이가 되고 여기다 넣으면 여기다 이를 넣는 거죠. 그럼 루트 이 곱하기 이니까 여기도 이 루트 이가 되겠죠. 분모에다 이를 넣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 루트 이 마이, 분의 마이너스 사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죠. 유리화를 하니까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 얘가 바로 누구, 무슨 값이야? 아, 얘가 바로 a의 값이다. 자, 정리합시다. 문제는 a랑 b랑 둘이 곱하라 했어요. a가 우리 밑에서 뭐라 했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라 그랬고 b는 마이너스 루트 이라 그랬죠. 그래서 결론은 얼마? 일이다. 그래서 정답 삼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